네, 칠월 삼일 월요일 항셍 매매 전략 어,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요 전날 금요일 날이죠. 금요일 날 봉이 위아래로 아주 크게 꼬리가 달리고 시가 부근에서 약간 올라서 마감되는 모습이었는데, 어, 우리 증시도 그랬지만 예, 갭하락이 컸어요. 이평선, 전날은 이평선 아예 한 번에 다 넘어버렸는데 그게 다시 원위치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출발은 여기 전일 야간 선물 종가가 이오오팔오인데요. 어, 오늘은 분봉상으로 같이 볼까요? 오늘은 대략 육칠오 여기 전일 고가 부근 어디서 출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뭐 우리나라도 비슷하죠. 우리나라도 전일 고가 위에서 출발했는데 꼭 우리나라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어, 야간 선물 지나서 예, 한번 계산을 해보면 전일 고가 부근 출발 예상해 봅니다. 어, 오늘 추세는 어, 이오오육구, 오육구 여기 파란색 표시할게요. 오육구 여기서 위쪽으로는 육팔삼 요 구간에서 추세가 이걸 벗어났을 때 강력하게 형성될 걸로 보이고요. 대부분은 요 아래, 안에서 진행될, 이 안에서 갇히게 되면 갇힌 흐름 됩니다. 예, 오육구에서 육팔삼 사이 이걸 넘어갔을 때 추세가 강력하게 발생할 걸로 예상이 되고요. 어, 대부분 요 안에서 진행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또 주요 가격 표시를 또 해볼게요. 여기가 어, 이거 넘으면 일간 추세도 완전 상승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육팔삼 그리고 어, 육삼오가 오늘의 오일선입니다. 오일선 그리고 이십일선이 오구오, 여기 두 개가 오십, 이십일선, 십일선입니다. 요거 다 표시들이 예, 구간이 좁아요. 십일선, 이십일선, 오일선. 예, 여기를 일간 차트에서 요걸 넘어가느냐 깨느냐, 그게 요 구간입니다. 또 오늘 요 위쪽으로는 이걸 넘어가면 일봉상 일간 추세상 상승이다. 여기 넘어가면, 여기도 못 넘어가면 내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끝났는데 아래쪽으로는 여기 육오구 깨지는지 확인. 추세는 오육, 어, 육오구 아니야, 오육구 육팔삼 여기서 형성되는데 오늘 아침 출발은 육칠오 기준으로 위쪽으로 육구팔이 있습니다. 육구팔 돌파 매수, 아래로 중간 변곡점 이탈하면 매도하는 전략입니다. 네, 중간 변곡점 육삼공 요거 기준으로 칠공공이라 보시면 되겠네요. 칠공공 돌파 시 매수, 육삼공 이탈 시 매도하는 전략. 오일선이니까 깨면 한번 매도하는 전략. 이렇게 가지고 오늘 hangseng 한번 매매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hangseng 매매 전략이었습니다.